아! 아버지 나를 낳으시고 바지적삼 다 적시셨네. 백현수 인가 십 년이 지났다. 준하야, 니 뭐 했냐? 기고만장. 종! 동지. 인천이 인천이 천안보다 더 좋다. 이제 생각해보니까 천안이 더 좋다. 박식하기 그지없고 명석한 두뇌를 가진 수! 주제요.
신고합니다. 훈련병 박명수의 용의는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일일부로 삼십사 단에 입수하게 되었습니다. 생활관 정모 이돈 보고 중 육명 형 육명
경례부터 다시 보고합니다. 훈련병.
필승 필승.
엎드려.
남들 찾느라 비리비지 가라이 안 남아이.
다 넘어가야죠.
아이스 왔어?
꺼져! 야, 멤버들 박명수 씨하고 다 끝났네요.
죄송합니다. 최선을 다했지만 제 동료들이 다 죽었네요.
아, 학생. 내다부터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장사 망하는 거 보고 싶어? 꺼져! 저는 이인자입니다. 정말 본인이 이인자라고 생각하십니까? 점 오. 저.